ver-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조합을 어떻게 할까나. <clears throat> 3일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이렇게 가봅시다.
나 브리기트 해줄게. 아니, 나 브리기트란다. 나 디바 해줄게. 자리야 해.
왜요? 파라 할래.
아니야, 나 자리야 해.
아, 이렇게 합시다.
야타라 바뀌었다. 야타 해. 야타 해.
아, 근데 아까 빡빡이기 때문에. 아, 파라 하고 싶은데.
공격할 거야, 공격할 거야.
어, 이따 배그 할까? 배그 갑자기 너무 꼴린다.
4, 3, 2, 1. 시작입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clears throat> 아, 뭐 아파. 겐지, 오리사, 호그, 토르비욘, 하나타.
오리사? 오리사?
합치면 돼, 빠르게. 힐 밴 조심하고. 예, 지금 피 관리해야 돼, 저희.
맘이 없어, 맘이 없어. 내릴게요.
먼저 가자, 이거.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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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그리고
뒤로 갈게, 뒤로.
아, 걸렸다.
내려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밑에.
가자, 가자, 이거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내려와, 내려와, 좀.
야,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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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지금 글로 내려가 버리면 아, 생각해.
아, 나 1뱀.
아,
개꿀.
아나 필인데, 아나 필인데.
걸렸잖아. 빨리 내려와 주지.
아나 짤.
피하고 내리는 건 난 그래.
야타 해줘, 줘봐.
와, 나 녹았어. 미안, 미안, 미안. 일단 망치 들어와요. 일단 우리 라인이라고 그거
뭐야, 나 필이야.
나 물러온다.
없어요. 우리 힐러 없다, 우리 힐러 없다.
나 왜 라인 없어?
좀 빼자, 빼자, 빼자. 힐러 없다.
아, 케어 좀 빨리 해주지. 할 수 있었는 건데, 그냥.
가지 마요. 앞으로 가지 마요. 대치도 하지 마요 그냥.
1뱀 받았다. 말았어.
네, 파라 들었어요. 겐지 파라. 이거 있어요. 어디 나가야 돼, 겐지 준비.
나 겐지 숨어있어. 아니.
뒤에 파라.
뭐야, 앞에 너 호그.
근데, 나가봐, 좀 제발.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저 가운데 죽겠는데? 못 잡겠어.
용검 있다, 겐지.
겐지고, 이렇게 한번. 겐지 진짜 빠짐.
아, 뭐야.
아, 엄마!
겐지 에핀데.
필, 필, 필.
아, 팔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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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팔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겐지 필, 겐지 필.
아, 진짜 파라 계속 두드려 맞고 있는데 디바는 한 번도 안 빠지냐.
파라가 있어?
파라했어, 파라했어.
파라 있잖아, 지금 계속 하늘에서.
파라가 있네. 몰랐지? 나 별로 안 아팠거든.
계속 오른쪽에서 한 20초 동안 계속 맞고 있는데 한 번도 안 맞아.
Regroup 해야 돼. 우리 regroup 하자. Regroup 좀 하자. Regroup 하자.
아, 나 별로 안 아팠어.
내가 맞고 있었잖아, 내가.
괜찮아, 또 맞아도 안 죽어.
뒤에 호그 돌아갔어요.
파라 뒤에, 파라 뒤에.
뒤에 호그 돌아갔어요.
우리 제야타 잡으러 간다.
호구 돌았다, 호구 돌았다, 호구 돌았다. 호구 돌았다.
우리 야타 잡으러 간다. 야타 잡으러 갔어. 야타 잡으러 갔어.
신놈인가!
아, 잘 버텼는데.
뺄게, 뺄게.
수비공 두 개나 있었네? 뒤에. 아까운데?
레킹볼.
왼쪽 2층 파라.
와, 루시안 대리공 써버리네.
야, 저기, 그 루시랑 왜 죽어, 저기서?
그러니까. 1대1 하고 싶었나 보다.
이거 제발 제발 모여서 앞라인 덮치면 되거든요. 모여서 따로 죽지 말고 제발 좀 모여있어봐.
얘 봐야, 뒤에 2층.
야, 호그 뭐야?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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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여기, 여기 힐 좀, 힐 좀.
아니, 루시오 거기 위에서 뭐 하냐고요, 루시오님.
아, 쏘리.
자탄 먼저 가, 자탄 먼저 가. 대치하지 마, 대치하지 마.
와, 계속 돼 있어.
대치하지 마, 3-3이야.
겐지 묶어, 겐지 묶어, 겐지 묶어.
그다
뭐야, 돌진 왜 안
와.
돌진을 왜 해?
맞아?
그다 돌진 해도 안 죽는데. 아니, 삼삼하지 마, 삼삼하지 마.
나 앞에를 못 가.
우리 3-3이야. 그냥 밀고 나가면 우리가 이겨.
못 가, 앞에를. 계속 죽어.
아, 들켰다.
비트 언제 써줄 거야, 비트. 비트 언제 써주고.
돌진하면 안 되는 건데, 씨. 죽었네. <clears throat> 그 루시우님 앞으로 좀 가지 마요, 루시우님이.
보자.
그 곁에 좀 뭉쳐줘요, 루시우님 제발.
버거 하나 끌리고 뭔 3점을 하겠다고.
가자, 가자, 가자.
하나 필, 하나 필.
루시님 나가지 말라니까 그렇게?
방비 없어요, 나 진짜.
나가지 말라고. 뭐 하는 거야?
루시우님 제발 우리 곁에 좀 있어줘. 님이 기동력 올려줘야 돼, 우리.
같이 좀 이렇게.
아, 뭐야, 뒤에 호그 뭐야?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오, 나간다.
루시오 또 어딨어? 다시 다시 다시.
깜짝이야.
아니, 진짜.
아, 이거 루시오 궁 자주자주 써줘야 돼. 금방금방 차니까.
1거점부터 못 쓰고 있어, 루시고.
이거 한 번도 안 썼어 지금.
비트 때마다 좀 써줘요, 써줘.
부활 없으니까 이제 비트 써야 돼. 겐지 공원, 아, 겐지 공 없으니까.
막 쓰지 말고, 막 쓰지 말고. 그 왼쪽 2층 그 왼쪽 2층.
아, 뭐야.
이거 방벽 좀, 방벽 좀.
자폭 던져줄게, 내가 자폭 던져줄게.
아무래도 자폭 던져봐.
대박이다 이거. 나이스, 잘 들어갔다. 이속 틀고 가자 이거.
야타 잡자. 이렇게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레킹볼 여기 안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뒤로 와. 야타, 야타 왜 거기 있어? 야타 왜 거기 있어? 루시오 빨리 와요. 뭐해, 루시님. 뭐 트레이서? 해.
망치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러면 힐 안, 힐 되려나?
조합이 너무 쓰레기인데?
아, 일단 해, 일단 해. 디반이 왼쪽 뭐 가요?
확인.
왼쪽 2층에 나타났죠.
뒤에 눕혔어요. 뒤에 눕혔어. 라인 돌, 라인 제야.
야타 있지, 야타 있지.
이거 힐 조합 좀 바꿔주세요.
아, 뭐야.
씨, 아깝다 이거.
이거, 그러면, 아, 이거 어떡하지? 직결을 버릴게, 그럼.
직결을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아니야, 힐해, 힐해. 내가 힐할게, 내가 힐, 나 힐할
아, 집결 써요, 그냥. 써요, 써.
아, 시켜 써놓자.
거야.
그냥 써놔. 쓰고 바꾸면 돼, 그냥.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안 와줘, 안 와줘, 안 와줘, 안 와도 시켜줘, 안 와줘, 시켜줘.
써.
아, 알았어.
남은 시간 60초.
앵커는 필요 없을걸?
그래도 있는 게 나아.
있으면 좋지.
알겠어. 갈렸다. 죽었다.
자요?
살았네? 나 이거 뒤치기 한번 해볼게. 라인이 앞으로 살짝 와볼래? 아유.
1벤이야, 1벤이야. 다 1벤이야.
오케이, 오케이. 살짝해.
땡김, 왼쪽.
라인 케어 좀 가능해요? 아, 나이스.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총알이 없었어. 우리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라인 때려봐, 이거.
뭐야?
뭐야.
누가 제 1인공을 건.
하나 필.
힐 밴 맞는다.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고맙고.
오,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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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지 마.
나가고.
아.
나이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 때 투투투 갈까요 그냥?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루시오 할게 차라리. <clears throat> 노령님 뭐 무슨 유저세요? 힐러 유저네. 제가 윈스턴 할게요 그러면. 윈스턴 해볼게. 하하, 잘 될라나 모르겠네.
우리 파라하고 메르시 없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이들이 올 것이야.
다리야 있다. 아, 그래. 빨간 왼쪽 2층에 트레 있다.
파라. 트레 필, 트레 딱 필.
자방 받았고.
치유 좀 가능해요? 못 들어가요 지금. <clears throat>
트레야 겁나 때려. 깨날까? 아니, 안 할래.
아, 뒤에 트레.
라인 필, 라인 필.
아, 씨발, 저거 뭐야.
맥크리로 틀 받으면 안 돼?
파라.
파라님, 다른 거 해줄 수 있.
아니면 내가 메르시 해줄까?
이거 라인 들게요 저 그냥. 뭐 진입을 못하겠어.
파라님이 맥클 해주시면 될 것 같아, 그냥.
맥크리 못하면 내가 해도 돼, 맥크리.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clears throat>
아니면 트레 때문에 그러면 브리기트 꺼내야 돼.
개새끼야!
브리기트 꺼내야 돼.
어디?
자리야 짜리 좀.
맥크리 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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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맥크리 돈 버려.
맞돌지?
라인 중이다. 뭐야, 왜 다, 다 내가.
망치 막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다리 앞필, 다리 앞필.
뭐야? 저기 앞에 있는 안 하고 있어. 어! 아!
아, 왜?
뒤에 야타 아직 있어요.
뭐야, 못 잡았어?
뒤에 아직 야타 있어요. 아, 원숭이 필인데, 씨.
뭐 필인데.
뒤에 야타 아직 있어요.
아, 필.
도망가.
뒤에 야타 있는지 봐봐.
아, 자리야, 도망가.
뒤에 야타 아직 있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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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됐다, 야타 잘랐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뭐야, 아직도 안 죽었었어?
계속 밀면 돼.
위도우 나왔어. 상대 위도우 나왔어.
힐 밴 빠졌고.
상대 위도우 나왔어.
원숭이 부조해줄게요.
그냥 밀자. 그냥 밀면 돼요. 전마다 어차피 호흡
근데 비벼야 돼.
아, 2층에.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아, 저거 너무 프리딜이다, 쟤.
아니, 우리 맥크리다.
어, 비벼야 돼, 이거.
아나 필, 아나 딱 필, 아나 딱 필.
자탄 있어, 자탄 있어.
2층에.
자탄 있어.
디바도 딱 필. 다 딱 필인데?
우리 힐러 없어.
다 필이야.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그래서 피 관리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많이 밀었다, 일단. 이거 윈스턴 다시 들까요? 그러면?
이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아, 윈스가
윈스턴 해야 돼.
윈스턴 다시 들게요, 이거.
나을 것 같은데?
자타 쓰고 우리는 바꾸자.
좋아.
트렌님 거의 뒤잡혔어요. 디바가 당신 보고 있어.
오른쪽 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린 일로 가자.
위도 있지 않나 그게?
우린 일로 가자.
게일 좀. 이거 디바 없 없는 건데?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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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이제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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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미스 났다.
아! 어허.
피해, 제가 피해.
윈스턴 딱 보고던데.
아.
아, 다 피일인데.
힐 밴인데.
위도우 어딨어? 위도우, 위도우.
뒤에, 뒤에, 뒤에.
꼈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어디?
깨우지 말라니까, 자리야님.
야, 야타 좀 견제해줘.
금고 왼쪽방 금고.
<coughs>
아, 자리야님 깨우지 말라니까.
자리야님 디바 좀 해주세요. 디바 좀.
이 바꿨는데?
나 이거 야타님 브리기트나 하나 드세요?
아,
이거 위도우 브리핑 좀 해주세요.
브리기트.
물러갈 테니까.
브리에서 살아야 돼.
또 정면.
안 할래? 안 할래? 브리기트 할래?
위도필, 위도필, 위도필.
안 할래?
왜 없어? 왜 없어? 아무도 없어, 왜?
아, 힐러 없으니까 좀 빼세요.
아,
가지 말고. 같이 갈 생각을 해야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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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2층에 아나, 2층에 아나, 2층에 아나 위메. 2층에 아나 위메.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coughs> 나이스 밀었다.
수호자 받았다.
1번 먹었다, 1번 먹었다. 윈스턴, 윈스턴.
힐 밴 많은데. 다 힐 밴인데.
못 들어, 못 들어.
나이스.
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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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필.
이번에 뒤로, 뒤로, 위로, 위로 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뒤로. 위로 올라오라니까. 아.
필.
윈스턴 필.
이랬어, 이랬어, 이랬어.
필.
아, 진짜.
필.
아,
딱 필.
원숭이 짤.
내가 잘못했다.
디바 필.
철 뺐어요, 상대.
화물, 화물. 나이스.
천천히 해요, 천천히, 천천히.
화물, 화물.
뒤에 겐지 왼쪽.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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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물게, 아나 물게, 아나 물게, 아나 물게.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2층 겐지, 2층 겐지.
아나 재웠는데, 아나 재웠는데. 밀어, 그냥 밀어.
겐지도 짤. 나이스.
어.
어우, 개빡세네 진짜. 씨.
최고의 플레이.
오.
4일이지.